어, 크다.
내려가자. 산 할아버지가 구름 모자 썼어. 저기도 다 이러네. 너무 멋있다. 아, 전망 카페로 가면 될까요?
예.
일단 시멘트 아이스크림 파는 곳으로 올라가 보자. 우와, 장난 아니게 멋있는데?
와, 진짜 옛날 건물 그대로인가 보다.
빨리 뛰어가봐, 시아.
힘들어. 아니, 뛰지 마.
어머나. 아줌마들 포기했겠다.
다 왔어.
와, 진짜 멋있어.
드디어 보입니다. 어떻게 십오 분 만에 올라왔나요?
아무도 없어, 오빠. 힘들어.
야, 전망대를, 전망대를 절벽 위에 세워놨어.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어,
라벤더 밭.
여기가 최고다, 오빠.
전망 최고다 진짜, 그치? 햇빛이 안 나갖고
하나, 둘, 셋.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호수도 너무, 너무 예쁘다, 그치?
떨어지네.
어, 낭떠러지 이거 왜 세워놨을까? 하필이면 무섭게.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 두미르 전망대 올라가 봅시다. 근데 좀 커갖고 덜 무섭긴 한데 그래도 무섭다.
와, 위에 뚫렸어.
어, 그러게 위엔 뚫렸네? 구멍이. 이제부터 낭떠러지입니다. 오, 낭떠러지야 이제부터. 기분이 어떤가요, 똥무치씨?
진짜 무섭다.
오, 어, 어, 여기 좀 무서움?
난 여기 무서워. 밑에 받침이 없어, 시원하. 받침 없는 거야? 응. 오.
여기서 저 뒤는 채석장, 석회암을 캐던 곳.
와, 사람이 많아졌어, 오빠. 라벤더 밭 보니까.
버스가 기어 올라오고 있군요.
이거 올라.
<laughs>
Oh my god.
잡았어.
조금 조금.
일 많이 한다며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렸어요.
감사합니다.
예.
우와, 다리 봐봐. 여기 우리 거, 오, 내려온 다리. 계단.
진짜네. 루지.
루지. 전망대도 보이고요. 팜으로 갑시다. 지형 일단 너무 이쁘고 배에 누가 탔을까?
엄마, 우리 저, 저. 라벤더가 이렇게 생겼구나. 진짜 벌 엄청 많네. 오빠 거기 거기 오빠 기다려봐. 오빠 브이 해봐. 오빠 거기가 메인 스팟이다. 와, 자연이 오빠 너무 예쁘다.
어. 하지만 모찌는 지금 힘들고 더움.
오빠는 안 알아?
어, 그러게.
사람 타진 않았어. 시범 운행한다. 타진 않았어, 사람이.
어, 나 저것만 무서워.
시범 운행을 하기 시작하는군요. 다시 버스를 타러 돌아가고 있습니다. 똥무치 씨가.
안에도 막혀 있었어.
에어컨 나오려나?
안 나올 거야. 와, 나 이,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이건 상, 이 여기 상행선 같은데, 상행선? 흑임자 아이스크림이랑 이거 뭐야? 마시멜로.
왔다 갔다 한 번 더 한다.
어디서나 보여. 쌍용 시멘트.
거기 좀 앉아있어, 시원. 엄마 한 바퀴만 돌아보고.
예쁘다, 잘 해놨다.
조그만 딸기치야.
저거 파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무섭지 않을까요? 간다.
올려줘. 오. 잘 타고 와. 아빠 금방 간다.
음, 엄마랑 같이 탈까? 아니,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